저희 그냥 이렇게 해도 되죠?
네, 네 말씀하셔도 돼요. 안녕하십니까, 건프라 연구소의 이 박사입니다. 제가 다름 아닌 여기 엄청 놀랄걸? 여기 어디?
<laughs> 여기 씨제이 오쇼핑.
네, 씨제이 홈쇼핑에 제가 왔습니다. 네, 제가 왜 여기 왔겠습니까? 제가 네, 건담 박사 무려 제가 <laughs> 웃지 마세요 옆에서. 방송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오글거려서 어떡해. <laughs> 어우 쪽팔려. 네, 아무튼 제가 무려 오늘 새벽 두 시에 네, 씨제이 오쇼핑에서 건담 네, 홈쇼핑 방송에 출연하게 됐습니다.
이거 이거 어디서? 이게 이게
게스트로. 그래서 오늘 두 시에 되게 건담 싸게 판대요. 진짜 씨제이 오쇼핑이고요. 건담 뭐 거의 제가 봤을 때 엔가 아홉 배인 것 같아요. 진-, 진짜 싸니까 네, 많이 놀러 오시고, 저 방송은 아마 다음 주나 다다음 주부터 시작할 것 같으니까 네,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기 어디라고요?
여기? 여기 씨제이 오쇼핑.
어디 어디?
아, 예, 씨제이 오쇼핑입니다. 네.
<laughs> 두 시?
네, 두 시 많이 들어와 주세요.
두 시? 네.
많이 보러 오세요.
빠염! 아, 이거 나 그거 마지막에 맨
뭐 했어요?
예, 뭐 있어요?
우리 언제 또 본담이거든요.
네, 우리, 우리 언제 또 본담?
제, 제가, 제가, 제가 우리 할게요.
아, 아, 네.
같이 또 본담.
네.
어, 어, 또 본담?
또 본담.
언제? 아, 네.
언제 또 본다며 아니에요?
그쵸.
언제 또 본담?
우리 언제 또 본담인데.
네.
아, 제가 우리까지 할게요.
네.
네.
<laughs>
우리 언제
언제
언제 또
또
또 본담?
본다!
본담. 아우, 방송국. <laughs>